중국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서울 중국동포TV입니다. 한국에는 약 80만 명의 중국 동포들이 살고 있습니다. 경기도가 가장 많고 그 다음 서울 지역입니다. 그리고 각곳 지방마다 제주도까지, 심지어 섬에서까지 살면서 일하고 있습니다. 전국 방방곡곡에 중국 조선족 동포들이 살고 있습니다. 중국 동포들이 모이는 어떤 한 교회에서 중국 조선족 동포 400여 명을 상대로 설문조사를 했는데, 그 설문조사, 우리 동포들의 이 생각을 물어보기 위해서 조사를 했습니다. 400여 명을 대상으로 했으면은 400명 정도면은 그 통계 지수가 굉장히 객관적이고 보편적인 통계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뭐 10명, 20명 또는 30명을 설문조사했다 하면 신뢰하기는 어려운 통계조사다라고 할 수 있으나 400명 정도를 표본으로 해서 조사를 했다면은 비교적 한국에 사는 중국 동포 80만 명의 그 마음의 생각을 이렇게 통계적으로 표현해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우리 중국 동포가 한국에 살면서 가장 힘든 것이 무엇이냐 하는 이 질문에 약 28%, 그러니까 가장 힘든 것이 무엇이냐 하는 질문에 가장 힘든 것이 한국에서 무시당하는 것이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한국에서 무시당하는 것이 가장 힘들다. 가장 큰 스트레스다. 이런 설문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구체적으로 하나의 사례를 말씀드리자면 이 우리 중국 동포의 얘기를 전하겠습니다. 이 동포는 요녕성 무순시가 고향입니다. 중국의 조선족 2세대입니다. 김모 씨. 이 김모 씨의 부모는 다른 조선족 동포들과 같이 일본 제국주의의 강제 이주 정책으로 고향을 떠나 중국 동북 삼성 요녕성 무순에 정착한 우리 동포입니다. 여러분, 무연고 동포 비자라는 말 아시죠? 이 김모 씨는 한국에 연고가 없어서 무연고 동포기 때문에 한국어 시험을 치고 합격해서 무연고 동포 비자로 한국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H2 비자로 일하면서 참 몸고생, 마음고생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 인쇄소에서도 일하고 물류회사, 모텔, 닥치는 대로 일을 했습니다. 건설 현장 3층에서 일하다 건설 자재 더미 위에 떨어져서 허리를 다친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중국 동포 김모 씨가 육체적 고통보다 더 서러운 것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뭐냐? 조선족을 중국 동포라기보다는 못난 외국인 취급하는 차별적인 시선이었다 하는 겁니다. 중국인이다, 외국인이다 이렇게 취급하는 한국인들의 차별적 시선이 육체적 고통보다 더 서럽고 힘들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공사 현장에 가면 먼저 중국인이냐 한국인이냐고 물어보았고, 일하는 일감도 원래 한국인, 귀화 한국인, 조선족 순으로 일감도 준다고 합니다. 착실하게 일하는데도 한국인들이 차별해서 서운한 생각이 너무 많이 든다 하는 것이 요녕성 무순시 출신의 동포이세 김모 씨 이야기입니다. 우리 한국으로 들어온 와서 일하는 중국 동포, 또 한국에 사는 80만 명은 한국 사회가 역사적인 눈으로, 멀리 내다보는 역사적인 눈으로 깊이 감사하고 또 따뜻하게 받아들여야 되는 우리 동포다. 이게 정확한 눈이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중국 동포들은 중국에 살 때 1등 민족이라고 하는, 우수한 민족이라고 하는 이 자부심을 갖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민족 가운데 발전한 대한민국에 가서 이 코리안 드림을 꿈꾸고 온 우리 동포들이 이렇게 서러움을 겪고 또 무시를 당하고 가장 힘든 것이 한국에서 무시당하는 것이라고 하는 설문조사가 나왔는데 이러한 일은 앞으로 없어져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한국 사회가 또 한국인들이 중국 동포에 대한 역사적 이해를 바탕으로 깊게 이해하고 정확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한국 사회와 한국인이 중국 동포를 만날 때 현장에서 만나든 어디서 만나든 어떠한 자리에서 만나든 우리 중국 동포를 격려하고 응원하고 지지하고 그렇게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중국 동포들을 향해 얼마나 고생이 많냐, 수고가 많다, 기운내라, 꼭 성공하기 바란다, 행복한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축복하고 축원하고 덕담을 나누는 그러한 한국 사회가 되어야 된다. 중국 동포와 관련된 그 논문을 읽다가 이러한 글을 보았습니다. 이 박사학위 또 어떤 교수가 쓴 논문인데 중요한 통찰을 주는 문장이 있어서 함께 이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한국의 코리아 리서치라고 하는 설문조사 전문 연구하는 회사입니다. 이 코리아 리서치에서 한국인 대상으로 조선족에 대한 그 조선족의 이미지에 대한 설문조사를 했는데 한국의 20대부터 35세 가운데 이 청년들, 20살부터 35살 이 한국의 청년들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 94%가 조선족을 부정적으로 인식하고 있다고 하는 통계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논문을 쓴 배준환 선생, 이춘호 선생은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미지가 형성된 배경과 관련해서 85%는 언론과, 즉 신문 매체와 방송 매체의 영향이라고 답했다. 이 말이 무슨 뜻이냐? 한국인들 가운데 조선족 동포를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왜 그렇게 조선족을 부정적으로 생각하느냐 물어보니까 그 답이 이런 거예요. 언론과 신문 매체를 보고 그리고 방송 매체를 보고 또 영화를 보고 조선족이 나쁘다, 조선족은 부정적인 존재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즉 한국인들이 중국 동포에 대해서 갖고 있는 편견이나 이런 부정적인 인식은 85%가 신문, 방송, 영화의 영향을 받아서 그렇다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중국 동포를 아주 나쁘게 그렇게 표현한 영화들이 있습니다. 황해, 범죄도시, 신세계, 청년경찰. 이 영화 보면 중국 동포는 아주 악한 흉악범입니다. 장기 매매해서 팔고 사람 잔혹하게 죽이고 완전히 조폭으로 묘사하고 인신매매범으로 묘사하고 대림동도 가리봉동으로 그런 범죄 소굴로 묘사하다 보니 그게 절대적인 영향을 받는다, 이 뜻입니다. 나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한국의 주요 언론이라고 하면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KBS, MBC, SBS, YTN 그리고 종편방송 등에서 중국 동포가 얼마나 부지런하고 성실하고 개척자 정신을 가지고 살고 있고 얼마나 자신의 인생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지, 또 얼마나 중국에 살 때에는 1등 민족이었는지, 이러한 것들을 주기적으로 반복해서 보도를 해줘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래야지 한국 국민들이 알 수 있을 텐데, 텔레비 방송, 신문 매체, 중국 동포들의 이 긍정적이고 밝고 자랑스러운 모습은 보도를 하지 않고 비추질 않으니까 한국 국민들 의식 속에 자꾸 중국 조선족 동포에 대해서 부정적인 이미지를 갖게 된다. 이것은 우리 민족의 단결과 통합을 위해서 바람직하지 않고 있어서는 안 되는 거라고 이렇게 봅니다. 중국 동포들이 한국에서 얼마나 건강하게 또 때로는 힘든 일을 하면서도 성실하게 일을 하고 있고 얼마나 건강한 사람들, 정신적으로도 얼마나 건강한 우리 동포들인지 한국의 언론 방송이 이제는 좀 관심을 가지고 보도할 필요가 있다. 다문화에 대한 보도는 자주 있고 또 중국 동포의 그 범죄에 대해서는 자주 보도하지만 중국 동포의 아주 긍정적이고 밝고 자랑스러운 면은 보도하지 않고 있는 것은 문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중국 동포TV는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중국 동포들의 아름답고 자랑스러운 모습, 건강한 모습, 얼마나 훌륭한 우리 민족인지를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보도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한국 사회에서 잘못 덧씌워진 이미지 혹은 프레임이라고 하죠, 요즘. 이 프레임을 벗겨내서 얼마나 우리 중국 동포들이 훌륭한 우리의 민족이요, 또 한 민족 전체의 귀한 자산이라고 하는 사실을 계속적으로 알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동포 여러분, 오늘도 평안하시고 건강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